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회원가입, 입금, 그리고 현물 매매 방법까지 전 과정을 하나하나 직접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가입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에 십 퍼센트 페이백 혜택까지 챙기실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세요. 바이낸스 회원가입. 자, 그럼 먼저 회원가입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바이낸스 가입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가장 먼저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요즘은 이메일 제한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웬만한 메일은 다 사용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구글 메일이나 네이버 메일을 추천드려요. 안정성과 수신 속도 측면에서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이메일을 입력하고 나면 이용 약관 동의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체크하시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주세요. 이후엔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발송됩니다. 메일함에 가셔서 코드 확인하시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메일이 보이지 않는다면 꼭 스팸 메일함도 확인해보세요. 거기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비밀번호 설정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까다로운 분들도 계시던데요. 최소 팔 자, 숫자 하나, 대문자 하나 이상 꼭 포함하셔야 합니다. 요구사항에 맞게 설정하면 회원가입은 이걸로 끝. 하지만 바로 거래를 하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바이낸스를 제대로 이용하시려면 반드시 케이와이씨 신원 인증까지 마쳐야 해요. 요즘은 인증 안 하면 대부분의 기능이 막혀 있기 때문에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케이와이씨 신원 인증하기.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컴퓨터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웹캠이 꼭 필요합니다. 웹캠이 없으시다면 스마트폰으로 이어서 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신원 인증을 하려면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민등록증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인증 화면에서 업로드 방식 또는 큐알코드 방식 중에 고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업로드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신분증 앞면과 뒷면 사진을 각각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실시간 얼굴 인증이 진행됩니다. 화면에 얼굴을 비춰주시고 안내에 따라 고개를 좌우로 돌리거나 눈을 깜빡이는 식으로 반응해 주시면 돼요. 이 인증은 빠르면 오 분, 길어도 한 시간 이내에 완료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입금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입출금 방법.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다 보니 바로 원화를 입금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등에서 코인을 구매하고 그걸 바이낸스로 옮겨주는 과정을 거쳐야 해요. 먼저 바이낸스 화면에서 Deposit Crypto, 즉 입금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어떤 코인을 입금할지 선택해야 하는데 수수료를 고려하면 유에스디티를 추천드려요. 많은 분들이 실거래에 주로 쓰고 수수료도 저렴해서 편리합니다. 코인을 선택했다면 이제 네트워크 선택 단계가 나옵니다. 주의하셔야 할 게 바이낸스에는 다양한 네트워크가 있지만 국내 거래소에서는 일부 네트워크만 지원해요. 예를 들어 업비트에서는 유에스디티의 트론 티알씨 이십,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 네트워크를 지원하죠. 이 중에서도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 티알씨 이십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트워크 선택 후에는 지갑 주소가 생성되는데요. 이 주소를 복사해서 국내 거래소에서 출금 신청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국내 거래소의 업비트로 돌아가서 입출금 메뉴에서 출금할 코인을 선택하고 출금 네트워크는 아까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것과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그 다음 출금 수량을 설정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주소 입력란이 나옵니다. 여기에 아까 복사한 바이낸스 지갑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해주시면 끝! 이 과정을 거치면 몇 분 이내로 바이낸스 지갑에 코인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거래를 다 마치고 다시 국내 거래소로 자금을 옮기고 싶을 때는 이 과정을 반대로만 반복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바이낸스에서 현물 거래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바이낸스 현물 거래 방법. 바이낸스의 현물 거래는 쉽습니다. 먼저 바이낸스 화면에서 Trade Spot에 들어오시면 현물 거래 화면이 나옵니다. 해당 화면에서 오른쪽 검색창에 구매하고 싶은 코인을 검색하시면 되고, 코인을 선택하셨다면 지정가와 시장가만 선택하시면 되는데, 현물 거래의 경우 지정가와 시장가의 수수료 차이가 없기 때문에 편하신 걸 선택하셔서 거래하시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구매하고 싶은 코인의 수량만 설정하시고 구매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나중에 코인을 팔고 싶으시면 반대로 수량 설정 후 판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낸스에 가입, 케이와이씨 인증, 입출금, 현물거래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